안녕하세요, 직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바로 네일 팁 붙이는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요새는 막 나갈 일도 많이 없고 해가지고 네일에 많이 막 신경을 안 썼는데요. 네일샵 가기는 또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딱 든 생각이 요새 네일팁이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네일팁을 이렇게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우선은 네일팁을 진짜 이렇게 많이 한번 좀 사다 봤습니다. 네일팁 종류도 두 가지로 사놨는데요. 하나는 이제 순간접착제, 네일 글루를 이용해서 붙이는 그런 네일 팁이고요. 하나는 이제 안에 기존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서 손쉽게 붙일 수 있는 그런 네일 팁입니다. 이 중에서 요새 이제 좀 가을로 슬슬 진입하는 때이기 때문에 좀 가을가을한 애를 붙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좀 귀여운 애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조금 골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네일 팁을 제 10손가락에 맞는 크기를 확인해서 준비를 해주세요. 그게 좀 더 쉽게 붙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걸로 일단은 10손가락 다 한번 디자인과 크기를 맞춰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일 팁 크기를 제 손가락 크기대로 다 선별을 완료를 했는데요. 바로 붙이지는 않을 거고요. 위쪽을 네일 파일로 살짝 갉아줄 거예요. 그거는 왜 그러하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위쪽이 살짝 거칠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살짝살짝씩만 갉아줄 겁니다. 이거를 빠르게 빠르게 갉아주고 알코올 스왑을 이용해서 한 번씩 빠르게 닦아줍니다. 자, 이제 바로 네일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동봉되어 있던 네일 글루를 네일 팁 뿌리 부분에 글루를 발라서 손톱에 얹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새끼 손톱이 완성이 되었죠. 이렇게 똑같이 반복을 해서 일단 한쪽 손을 손톱부터 한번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양쪽 손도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떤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우 매우 만족합니다. 제 스타일이라 보시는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 기분 전환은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네일 붙이기를 해봤는데요. 다 완성된 모습을 보니 확실히 기분 전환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도 기분 전환이 필요하시면 네일팁을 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네일샵을 가서 하시는 것도 정말 좋고 다른 걸로 기분 전환을 하시는 것도 정말 좋지만 가격 대비로 아니면 시간적인 그런 걸로 봤을 때 정말 괜찮기 때문에 이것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